맛이 없을 수 없지, 저는. 아, 저 고기 먹고 싶다.
그치?
응. 봐.
양배추 이렇게 자르면 운동 없이 한 달에 팔 킬로가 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이것도 다이어트식이구만.
응.
맛있어?
햄버거 다이어트식이야.
아, 그치. 감튀만 안 먹으면 되잖아.
맞아. 맛있는데요?
어, 그게 아, 그래요? 저 그러면은 하루에 지나가나?
그래서 너는 진짜 내 생각엔 너는 야식 먹잖아.
언니 갑자기 흘리기야? 뭐, 뭐 먹는데 흘리는데? 아는 척 안 하는데 테이블에서 쓱 가져가. 어, 지금 와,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순찰 갑니다. 순찰. 밥 순찰.
고등어찜을 생각하면 아, 금상첨화.
밥 순찰.
잘 갔다 왔네. 아, 빠른 판단력에 경의를 표합니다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실행력도 좋았어.
오 분 만에 결정됐어.
그래. 볶음밥 많이 먹고 싶은데요? <laughs> 많이 먹고 싶다, 여기.
어, 맛집이다, 진짜. 음, 이게 느끼함을 확 잡아준다.
그러니까.